카페에 온 걸 진심으로 환영해요. 마음에 아니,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귀엽다고요? 그럼 이렇게 둘게요.
방랑자, 치사, 저 왔어요.
어머, 너희 모두 여기 있었구나? 나만 쏙 빼놓고 무슨 재미있는 일을 하고 있었을까? 섭섭한걸. 널 만나는 일은 영원히 내 마음속 1순위라고.
카멜리아, 당신은 임무 수행 중 아니었나요?
아, 임무는 진작에 끝냈지. 검은 해안의 수면 위에 도시가 나타났다는 걸 진작에 알려줬다면 좀 더 일찍 올 수 있었을 텐데 말이야. 네가 치사구나?
안녕하세요.